기독교 교단협의회 대표회장 조광수 목사님께 성탄트리를 향한 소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먼저 하늘은 영광이고 땅에는 기쁨이 되고 평화가 되는 아름다운 귀한 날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가정에 또 직장에 사업에 주의 탄생의 기쁨의 소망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울산 나와주세요.
네, 울산에 나와 있는 문희선입니다. 2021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축제의 자리에 울산도 함께 참여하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울산에도 성탄트리의 빛이 밝혀졌습니다. 오늘 울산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서 성탄트리의 불을 밝힐 텐데요. 대한민국 곳곳을 밝게 비추는 성탄트리처럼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이 빛으로 가득 채워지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 기쁜 성탄절 그리고 건강한 성탄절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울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청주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충청북도 청주에 나와 있는 이승희입니다. 이번 성탄트리 축제에 우리 충청북도도 빠질 수 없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 뒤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청주시 성탄트리입니다. 청주시 성탄트리는요, 11월 20일부터 내년 1월 말까지 성탄의 불빛을 밝힐 계획인데요. 이곳이 어디냐? 바로 청주를 가로지르는 무심천 옆에 있는 사직동 분수공원입니다. 이 트리를 통해서 청주 시민들이 더욱더 행복해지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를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불빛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충청북도에서 이승희였습니다. 다음으로 창원 나와주세요.
네, 경남 창원에 나와 있는 진수영입니다. 2021 CTS 대한민국 성탄축제에 함께하기 위해 창원시청 앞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시기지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이곳 창원시청 광장에 성탄트리를 설치하고 불을 밝혔는데요. 오늘 밝혀진 성탄트리의 빛은 2022년 1월까지 계속됩니다. 이 빛이 지친 마음을 위로하는 사랑과 생명의 빛이 되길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창원에서 진수영이었습니다. 서울 나와주세요.
서울 나오세요. 서울 나와주세요.
네, 서울 나왔습니다. <laughs> 와, 지역의 점등 이렇게 하는 모습들, 그리고 사실 20년 동안 이렇게 점등하는 모습 하이라이트를 보다 보니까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기쁜 일이고 영광입니다.
그렇죠. 영광입니다. 뿌듯하네요.
네. 자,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년 동안 CTS 대한민국 성탄트리 점등식의 생생한 현장을 전 세계로 저희가 전하고 있거든요.
순수복음방송 CTS 기독교 TV가 섬김과 나눔의 방송으로 전 세계 하나님의 은혜를 전파하는 방송 사역을 앞으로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힘차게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믿습니다.
네.
네, 역대 CTS 성탄트리 점등식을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더라고요.
네.
그죠? 뭐 한국 교계는 물론이고 해마다 정치인분들과 또 외교 사절단을 비롯해서 각계각층의 시민 대표분들께서 서울광장에 직접 나오셔서 CTS 대한민국 성탄트리 점등식을 빛내주셨습니다.
네, 올해 역시 성탄트리 점등을 위해 각계각층에서 많은 분들이 자리해 주셨거든요.
네.
다 함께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예. 자, 이제 현기 씨랑 저랑 한 분씩 한 분씩 만나볼 텐데요. 자, 정말 많은 분들이 단상에 올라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성탄 점등에 앞서 점등 인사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 대표 어린이들에게 성탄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다음 세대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도 함께 할게요. 네, 다 함께 성탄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함께 찍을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 어린이들 자리로 가주시고요. 고마워요. 네, 잘 도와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한 분씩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 메시지를 우리 함께 해주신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해주시겠습니다. 제 옆에는요, 시민 대표로 참석해주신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캐릭터죠. 우리 예삐도 함께 해주시는데, 예삐 반가워요. 마이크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삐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귀여워.
네.
네.
어디 축하 인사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할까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리고 제 옆에는요, 한국 기독교 소방선교회 한신옥 소방장님도 참석해 주셨는데요. 성탄 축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안전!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온 인류의 소망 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힘든 코로나 시대 우리 다 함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모든 소방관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즐거운 성탄 보내시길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전!
안전 감사합니다.
든든합니다.
그러게요. 믿음직한 말씀 감사하고요.
네.
다음은 대한민국 소상공인 대표로 정종섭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소상공인 대표 정종섭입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저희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신다면 온 국민들과 저희 소상공인들에게 코로나 종식이라는 선물을 안고 싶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은 지금 마음이 차갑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이 계기로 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코로나 일상 회복이라는 선물을 주셔서 따뜻한 한 해를 보냈으면 합니다. 아울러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아기 예수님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다음은 국방부 군종정책과장 배동훈 대령님 나오셨습니다. 네, 축하 말씀 전해주세요.
충성! 대한민국의 하늘과 땅과 바다와 바닷속 그리고 멀리 해외 파병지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 불철주야 헌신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장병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셔서 군선교의 마지막 청년들을 선교하는 이 장소에서 많은 청년들이 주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20주년 이 귀한 성탄 불이 밝혀졌는데 이 풍성한 성탄의 은혜가 우리 장병대에도 함께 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배동훈 대리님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대한기독간호사협회 방현정 대외 홍보 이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기독간호협회 대홍보 이사인 방현정 세브란스병원 간호사입니다. 먼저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대한민국 32만 간호사들이 코로나라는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 빛 대신 예수님께서 환히 밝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최전방에서 수고하고 있는 간호사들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그 은혜로 환자들과 보호자들에게 전인적인 돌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아버지 기도드립니다. 저희들과 항상 함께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저희 수고하는 간호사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으로 그 팬데믹 상황과 환자의 코로나를 뚫고 일어날 수 있는 승리하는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이곳에 계신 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다음은 서울경찰청 김춘희 경감님 성탄 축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주님이 오신 기쁜 소식을 직장과 가정에서 주님의 전달자로서 희망의 언어, 사랑의 언어, 감사의 언어로 사용되는 도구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감님. 앞선 간호사협회와 함께 또 가장 많이 고생하신 분들이겠죠.
네.
한국기독의사회 회장 백광흠 교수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기독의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 백광흠 장로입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도 다 힘들었지만 의료진도 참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우리가 코로나를 많이 이기고 정말로 우리가 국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하고요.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감사드리고 또 특별히 올해는 우리 성탄절에 아픔으로 고생하시는 환우들하고 또 그늘진 곳에 계시는 우리 많은 국민들하고 나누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서울시 신우회 조용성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청 신우회 회장을 맡은 조영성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기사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속의 상황 속에서 우리 웃음을 잃지 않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요, K-가스펠의 마스코트죠. 다음 세대 대표 최율희 어린이도 함께해 주셨네요. 유리야.
안녕하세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의 친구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린이들의 마음을 잘 아실 거예요. 아, 정말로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싶거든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친구들과 마스크를 벗고 즐겁게 신나게 뛰어놀 수 있기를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도 역시 K가스펠에 참가했던 다음 세대 대표 이하민 어린이 나왔어요. 축하 메시지 부탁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고 모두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괜찮아요? 천천히. 네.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하민군. 아유, 말도 잘해, 우리 하민군. 자, 지금까지 시민대표 여러분들의 성탄 축하 메시지에 이어서 이번에는 각계각층에서 참석해주신 점등 인사 여러분들이 축하 메시지를 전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아름다운 보이스로 특송을 들려주셨던 우리 소프라노 신델라 교수님 참석해 주셨거든요. 교수님, 성탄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예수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보컬의 끝판왕 가수 알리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성탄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리입니다. 저는 정말 대학생 때부터 이 시청 앞 점등식을 언제나 손꼽아 기다렸고 이 트리를 보려고 언제나 해마다 왔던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오늘 네, 너무 즐겁게 또 이 점등식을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저도요.
이 귀한 분들과 함께 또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전국에 있는 상록수 속에 있는 그 장식들 하나하나 반짝이는 그 장식품들이 우리 마음의 그런 소원과 염원을 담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랑과 평화의 구세주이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저에게도 주신 달란트, 우리 연말에는 꼭 캐롤이 있잖아요. 예, 아주 아름다운 캐롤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알리 씨 이따가 또 아름다운 노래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자, 다음은요, 서울시 의회 김춘일 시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성탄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2021년 성탄 트리 점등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서울 시민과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고맙습니다.
다음은 CTS 운영위원회 조병찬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2021년도 이 크리스마스 점등식은 특별한 점등식입니다. 왜냐하면 20회를 맞이했기에 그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점등식을 축복해 주심으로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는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19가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뺏어갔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줬습니다. 그런데 이 점등식을 통해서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어렵고 힘들고 고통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요, 주한 미국 대사 대리로 크리스토퍼 델코서님 참석해 주셨거든요. 통역은 박서경 통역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성탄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So good evening, Merry Christmas, and Happy Holidays, everyone. My name is Chris Del Corso, and the Chargé d'Affaires at the U.S. Mission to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Merry Christmas. 즐거운 연말 연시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크리스 델 코르소 주한미국 대사관 대사 대리입니다.
For many American families, including my own, decorating a Christmas tree together is an important pastime, marking a joyous occasion and creating many new warm memories. I know that this evening's Christmas tree lighting event similarly symbolizes the beginning of Christmas season for many families here in Korea as well.
네, 저를 비롯한 미국인들에게는 가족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연말 연시를 기념하고 또 따뜻한 추억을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랍니다. 또 저는 오늘 트리 점등식이 한국인들에게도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시작됨을 알리는 아주 좋은 중요한 행사라고 알고 있습니다.
This year's tree lighting feels like an unusually special one. We are emerging from one of the darker periods of our modern history, and the peoples of our two great nations begin to adapt to a new normal life living with COVID. God willing, this year we'll be able to celebrate Christmas together with all our family and friends.
네, 올해 점등식이 유난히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바로 현대 역사에서 굉장히 어두운 이 시기를 벗어나고 있기 때문이고요. 하지만 위대한 한국과 미국의 양국 국민들은 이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는 new normal에 적응해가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건대 올해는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But as we prepare for the Christmas season, let us make sure we protect ourselves and all of those around us, and also show our appreciation to the doctors, nurses, healthcare workers who've helped keep us safe, and to the scientists and researchers who developed life-saving vaccines, and to all the special people in our lives who've shown us kindness and love.
네, 크리스마스 시즌을 준비하면서 우리 스스로와 또 주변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의사 선생님 여러분, 간호사 선생님, 또 여러 의료진 분들, 또 생명을 살리는 백신을 개발해 주신 과학자와 연구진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에게 친절함과 사랑을 늘 보여주시는 우리 주변의 특별한 모든 분들에게도 항상 감사함을 가지고 이것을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May this Christmas season bring hope and joy to your hearts and happiness to your homes. Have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and safe New Year.
네, 여러분 가정에 희망과 행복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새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서울시의회 노식래 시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20주년을 맞이하는 기독교 TV의 성탄트리 점등식을 하나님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땅의 코로나로 지친 서울 시민과 대한민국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기쁨과 소망, 치유의 역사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 류영모 총회장님 인사 말씀 주시겠습니다.
그 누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독도는 우리 땅. 그 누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교회는 세상의 희망. 팬데믹 시대에도 성탄등이 이 시대의 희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 네, 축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북한에 말이죠. 우리가 그 6.25 전에, 해방 전에 북한에 교회가 2850개, 거의 3000개가 있었는데 그 교회가 지금 다 문을 닫았는데 이제 이후로 하나님 은혜 주셔가지고 북한에 무너진 교회가 2850개 무너진 교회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자, 이번엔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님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기쁜 소식으로 오신 예수님, 그 기쁜 소식이 새해에는 모든 교회가 자유롭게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는 기쁜 소식이 되기를 바라고, 철수했던 선교사님들이 현지로 다시 돌아가 선교의 열정이 다시 살아나는 기쁜 소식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또 팬데믹으로 타격을 입은 국민들이 이제는 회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기쁜 소식이 들려지기를 바라고, 마지막으로 이 나라 정치도 수준 높은 정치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문화체육관광부 백중현 종무관님 나오셨습니다. 축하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네. 성탄트리 점등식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벌써 20주년이 되었는데요. 성년인 만큼 더욱더 우리가 성탄트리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를 겪어내고 있습니다. 모쪼록 이번 성탄트리 점등식이 우리 모두에게 한 해를 정리하고 또 우리보다 더 어려운 이웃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서울특별시 오세훈 시장님도 참석해 주셨는데요. 성탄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예, 길고 어두웠던 코로나 정말 어려운 시기를 잘 버텨주시고 또 많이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그리고 이겨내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과 함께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성탄 되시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CTS 기독교 TV 감경철 회장님 자리해 주셨는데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성탄 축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가 예년과 달리 이 축하 축제 장소에 그득히 메우고 설 자리가 없을 정도로 장소가 비좁았는데 금년에도 역시 코로나로 인해서 적은 초대자만 이 자리에 함께하면 너무 아쉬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새해에는 코로나가 멀리 떠나고 우리가 일상이 다시 회복이 되고 우리가 각자 신앙생활 그리고 각자 하시는 모든 기업 위에 언제나 주님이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또 TV나 기타 미디어를 통해서 시청하고 있는 전 세계 우리 시청자들과 함께 여러분들 내년에는 우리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포근한 사랑으로, 큰 사랑으로 축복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전해주신 모든 분들의 귀한 성탄 메시지가 이 땅 곳곳에 전해져서 세상의 복음으로 변화되길 소망해 보겠습니다.
네, 정말 따뜻하고 은혜 가득한 성탄 메시지 전해주신 점등 인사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됐죠, 한기 씨?
네, 됐습니다.
네.
어우, 네, 떨립니다.
<laughs> 예, 그러게요.
설레어요. <laughs>
이제 성탄트리에 불을 밝힐 시간인데요.
네.
점등사 여러분들은 점등 버튼에 손을 올려주시고요. 네.
네, 성탄트리에 불이 켜지면 힘들었던 지난 시간들은 모두 어둠에 묻어버리고 성탄트리의 불빛과 함께 대한민국의 희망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땅의 그리스도의 향기가 북녘 땅에도 전해지길 소망해 봅니다.
아울러서 이 땅에 가장 낮은 자로 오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으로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섬기고 베푸는 마음들이 모여서 행복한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준비되셨으면 점등 인사 여러분들은 점등 버튼 위에 손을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서울광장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힘차게 카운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점등 인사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자, 이제 성탄 트리에 불을 밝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네.
다 함께 큰 소리로 천천히 외쳐보겠습니다.
자,
5, 4, 3, 2, 1, 점등!
자, 이제 이동해주세요.
조금씩만 이동하실게요. 조금만 이동하실게요. 네, 조금만 이동하실게요. 넘어오시면 안 돼요.
이거 통제할게요. 이거 통제할게요. 이 라인 통제할게요.
넘어오시면 안 됩니다.
어디 자.
넘어오시면 안 돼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지난 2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 인해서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김없이 찾아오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성탄절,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하시는